이렇게 찍어서.
안녕하세요. 밥먹는 봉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마시멜로우를 오븐에 구워서 준비해봤고요. 같이 먹으려고 매그넘 초콜릿 아이스크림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초콜릿 아이스크림부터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 아이스크림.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와, 진짜 맛있다. 위에 부분이 바삭바삭해서 맛있어요. 과자 같아. 여기. 대박.
와우. 안, 오, 맞았어. 마지막.
대왕 대왕 마시멜로.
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